안녕하세요. 천운꽃선녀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정말 감사하고 기쁩니다. 벌써 2025년의 마지막 달 12월이 찾아왔습니다. 창밖을 보니 하얀 서리가 내리고 찬 바람이 불어오는 계절이지만 여러분의 마음만은 따뜻하시길 바랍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으셨나요? 기쁜 일도 있었고 때로는 힘들고 지치는 순간도 있으셨을 겁니다. 웃음도 있었고 눈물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모든 순간들이 모여 지금의 여러분을 만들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은 참으로 특별한 달입니다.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며 감사할 수 있고 다가올 새해를 준비하며 희망을 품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흘렸던 땀방울 하나하나, 견뎌냈던 고통의 순간들, 그리고 함께 나누었던 기쁨의 시간들이 모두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것이 여러분을 더욱 단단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1976년 병진년에 태어나신 용띠 여러분, 여러분은 하늘을 나는 용의 기상을 타고나셨습니다. 어려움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힘, 다른 사람을 포용하고 이끄는 리더십, 그리고 끝까지 책임을 다하는 성실함을 가지고 계십니다. 올 한 해도 그렇게 최선을 다해 살아오셨습니다. 스스로를 토닥여주세요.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12월 한 해의 마지막 달을 맞이하며 잠시 숨을 고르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너무 앞만 보고 달려오시느라 놓쳤던 것들을 되돌아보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여러분은 그럴 자격이 충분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12월 운세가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큰 희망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영상을 통해 좋은 기운을 받아가시고 남은 한 해를 아름답게 마무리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어떤 소원이든 괜찮습니다. 작은 소원부터 큰 꿈까지 모두 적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의 댓글을 읽으며 좋은 기운을 듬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꼭 이루어지도록 하늘에 간절히 빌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976년 용띠 여러분의 12월 운세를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깊은 이치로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고 여러분의 삶에 빛이 될 메시지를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1976년은 병진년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사주의 화토의 기운이 강하게 자리 잡고 계십니다. 병화는 태양과 같은 양의 화기운이고 진토는 습한 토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 생명력이 왕성하고 포용력이 큰 특성을 지니셨습니다. 2025년 을사년은 목화의 기운이 흐르는 해였고 이제 12월로 접어들면서 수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강해지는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12월 1일부터 19일까지는 정해월로 음력 10월에 해당하는 시기입니다. 정화와 해수가 만나는 이 시기는 1976년 용띠 여러분께 음양의 조화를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의 본명인 병화와 월의 정화가 만나 화의 기운이 강해지지만 해수의 강한 수 기운이 이를 적절히 제어해주는 형국입니다. 명리학에서 수화기제라 하여 물과 불이 균형을 이룰 때 큰 길함이 따른다고 했습니다. 이 시기 여러분은 내면의 열정과 외부의 차분함이 조화를 이루면서 중요한 일들을 매우 현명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진토는 수를 저장하는 묘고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해수의 기운을 잘 받아들여 재물운과 인간관계에서 좋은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정해월의 해수는 임수와는 달리 온화하고 부드러운 수의 기운으로 여러분의 화토 기운과 만나 귀한 조화를 이룹니다. 그리고 12월 20일부터 월말까지는 무자월로 음력 11월에 해당합니다. 무토와 자수가 만나는 이 시기는 토극수의 관계이지만 여러분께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무토는 높은 산과 같은 건조한 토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의 진토와 함께 토의 기운을 강화시킵니다. 자수는 양의 수 기운으로 가장 차갑고 깊은 물의 성질을 지니는데 이것이 여러분의 뜨거운 병화를 만나면 수화상쟁이 아닌 수화교용의 국면으로 전환됩니다. 음양오행의 이치에서 보면 화는 위로 타오르고 수는 아래로 흐르는 성질이 있어 본래는 상극이지만 적절한 토의 조절로 둘이 만나면 오히려 생명을 창조하는 힘이 됩니다. 마치 냄비에 물을 끓여 음식을 만드는 것처럼 말이죠. 무자월의 이러한 기운은 여러분께 새로운 시작을 위한 강한 동력을 제공합니다. 12월 전체적으로 보면 수의 기운이 점점 강해지는 가운데 여러분의 화와 토 기운이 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오행에서 토는 만물을 품고 기르는 역할을 하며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의 순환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12월에 여러분은 이러한 중심의 역할을 하게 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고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재물운을 살펴보면 수는 화의 재성에 해당합니다. 정해월과 무자월 모두 수의 기운이 강한 시기이므로 재물운이 매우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특히 진토는 수기를 저장하는 창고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들어오는 재물을 잘 모으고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다만 물이 너무 많으면 불이 꺼질 수 있듯이 무리한 투자나 지출은 조심해야 합니다. 토의 기운으로 중심을 잡고 차근차근 계획을 세워 진행하면 12월은 재물을 축적하는 좋은 시기가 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정해월에 새로운 계약이나 거래처 확보에 좋은 기회가 옵니다. 해수의 지혜로운 기운과 정화의 밝은 기운이 만나 통찰력이 높아지고 좋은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무자월에는 기존 사업의 기반을 다지고 내실을 강화하는 데 집중하면 좋습니다. 직장인 분들은 한 해 동안의 성과를 인정받아 보너스나 승진의 기회가 올 수 있으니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운을 명리학적으로 분석하면 수의 기운이 강한 12월에는 신장과 방광 그리고 허리 건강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오행에서 수는 신장을 주관하고 토는 비장과 위를 담당합니다. 여러분의 토 기운이 강한 가운데 수 기운을 만나면 수토상쟁으로 비위 기능이 약해질 수 있으니 소화기 건강에 특히 유의하셔야 합니다. 찬 음식이나 날 것을 과하게 드시지 말고 따뜻한 음식으로 몸을 보호하세요. 또한 화의 기운을 가진 분들은 심장과 혈액순환을 조심해야 하는데 겨울철 급격한 온도 변화는 심혈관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적절한 운동과 보온에 신경 쓰시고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토의 기운으로 중심을 잘 잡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애정운과 인간관계를 살펴보면 12월은 매우 좋은 흐름이 있습니다. 정화와 해수의 만남은 음양의 조화를 상징하며 이는 남녀 간의 만남과 화합의 길한 기운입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정해월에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물과 관련된 장소나 문화예술 관련 모임에서 인연이 닿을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나서보세요. 연인이 있으신 분들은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관계가 더욱 단단해지는 시기입니다. 무자월에는 결혼이나 동거 등 관계를 한 단계 발전시키는 계획을 세우기에 좋습니다. 기혼자분들은 배우자와의 대화 시간을 많이 가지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것이 가정의 화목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도 인간관계가 원만합니다. 토의 포용력과 수의 지혜가 만나 사람들과의 소통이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오해나 갈등이 있었던 관계도 12월에 풀어낼 수 있으니 먼저 손을 내미는 용기를 가져보세요. 학업운과 시험운은 정해월에 특히 좋습니다. 정화는 밝은 지혜를 상징하고 해수는 깊은 통찰을 의미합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은 집중력이 높아지고 이해력이 빨라져서 효율적인 학습이 가능합니다. 시험을 앞두신 분들은 정해월의 초반에 핵심 내용을 정리하고 무자월의 실전 감각을 키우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12월의 길운띠와 상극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명리학에서 띠의 궁합은 지지의 삼합과 육합, 그리고 충형파해의 관계를 통해 분석합니다. 용띠이신 여러분은 진토에 해당하며 이번 12월의 월지가 해와 자이므로 이를 기준으로 길운띠와 상극띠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먼저 길운띠는 원숭이띠와 쥐띠입니다. 원숭이띠는 신금으로 여러분의 진토와 합을 이루는 관계입니다. 진토와 신금은 육합으로 서로를 돕고 보완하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음양오행에서 토생금의 원리로 여러분의 토기운이 원숭이띠의 금기운을 생해주고 금은 그 은혜를 갚듯 여러분을 돕는 구조입니다. 이것은 마치 대지가 광물을 품어 키우고 그 광물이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12월에 원숭이띠 분들과 함께 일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함께하면 시너지가 배가 됩니다. 특히 사업이나 프로젝트에서 원숭이띠 분들의 영리함과 순발력, 그리고 여러분의 포용력과 안정감이 만나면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가능하게 만드는 힘이 생깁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여러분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기발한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여러분은 그것을 현실로 만드는 실행력을 발휘합니다. 연애나 결혼 측면에서도 원숭이띠는 최상의 궁합입니다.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고 장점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관계입니다. 원숭이띠의 재치와 유머가 여러분의 진중함을 부드럽게 해주고 여러분의 신뢰감과 책임감이 원숭이띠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이미 원숭이띠 분과 인연이 있으시다면 12월은 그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시기이며 아직 만나지 못하셨다면 적극적으로 원숭이띠 분들과의 만남을 가져보시길 권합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 원숭이띠 동료나 상사가 있다면 이분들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세요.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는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여러분도 원숭이띠 분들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수 있으니 서로 도우며 상생하는 관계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쥐띠입니다. 쥐띠는 자수로 이번 12월의 월지 자수와 같으며 용띠와는 신자진 삼합수국을 이루는 중요한 띠입니다.
비록 완전한 삼합은 원숭이띠까지 모여야 완성되지만 용띠와 쥐띠만으로도 강한 수의 기운을 형성하며 서로에게 이로운 관계를 맺습니다. 쥐띠는 지혜와 민첩함을 상징하는 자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이 흐르듯 빠르게 상황을 파악하고 재빠르게 움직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12월에 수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 쥐띠분들은 그 본래의 힘을 최대한 발휘하게 되며 이것이 여러분과 만나면 물과 대지가 만나 생명을 키우는 것처럼 풍요로운 결실을 맺게 됩니다. 특히 무자월에는 쥐띠분들과의 만남이 재물운과 직결됩니다. 쥐띠분들이 가져오는 정보나 제안은 여러분께 금전적인 이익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자 상담이나 사업 협력, 부동산 거래 등에서 쥐띠분들의 도움을 받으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쥐띠분들의 빠른 판단력과 여러분의 안정적인 추진력이 합쳐지면 어떤 일이든 성공적으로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쥐띠와의 인간관계에서는 서로의 페이스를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쥐띠는 빠르고 민첩하게 움직이고 용띠인 여러분은 신중하고 차근차근 진행하는 스타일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서로의 장점이 배가 되는 훌륭한 팀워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쥐띠분들이 앞서서 길을 개척하고 정보를 모으면 여러분은 그것을 바탕으로 탄탄한 기반을 만드는 역할을 하시면 됩니다. 원숭이띠와 쥐띠, 이 두 띠와 함께라면 12월은 더욱 풍성하고 행복한 달이 될 것입니다. 이분들과의 식사 약속이나 모임을 적극적으로 만들어 보시고 함께 시간을 보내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반면 상극띠는 개띠입니다. 개띠는 술토로 여러분의 진토와는 충의 관계에 있습니다. 진술충은 토와 토의 충돌로 같은 오행끼리 부딪히는 형국입니다. 명리학에서 충은 서로 반대되는 기운이 정면으로 마주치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갈등과 마찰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진토는 진방으로 동남쪽을 의미하고 봄의 마지막 토기를 담고 있으며 술토는 술방으로 서북쪽을 의미하고 가을의 마지막 토기를 담고 있습니다. 계절적으로도 정반대에 위치하여 서로의 기운이 충돌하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따뜻한 봄바람과 차가운 가을바람이 맞부딪히는 것과 같아서 불안정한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12월에는 개띠분들과의 중요한 계약이나 금전 거래는 특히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서로의 의견이 엇갈리거나 오해가 생기기 쉬운 시기입니다. 같은 목표를 향해 가는 것 같아도 접근 방식이나 우선순위가 달라 충돌할 수 있습니다. 개띠는 충성심과 정의감이 강하고 원칙을 중시하는 반면 용띠는 융통성과 포용력을 중시하는 경향이 있어 이러한 차이가 마찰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불가피하게 개띠분들과 함께 일해야 한다면 명확한 약속과 문서화를 통해 오해의 소지를 없애는 것이 좋습니다. 구두 약속보다는 서면 계약을 하고 세부 사항까지 꼼꼼히 확인하며 진행하세요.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개띠분들과는 거리를 두고 객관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서로에게 도움이 됩니다. 너무 가까워지면 충의 기운이 더 강하게 작용하여 크고 작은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업무적인 관계라면 공과 사를 확실히 구분하고 사적인 관계라면 적당한 선을 유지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다만 이것이 개띠분들이 나쁘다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개띠는 충직하고 성실하며 책임감이 강한 훌륭한 분들입니다. 단지 용띠와는 기운의 충돌로 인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며 이를 이해하고 서로 배려하면 충분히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용띠와 개띠분들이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좋은 관계를 맺고 계십니다. 만약 가족이나 배우자, 오랜 친구 중에 개띠가 있다면 12월에는 특별히 더 신경 써서 배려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작은 일로 다투지 않도록 주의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의견 차이가 생기면 한 발씩 물러서서 타협점을 찾는 지혜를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기룬띠와 상극띠를 알려드린 이유는 여러분이 인간관계에서 더 현명하게 대처하고 좋은 인연은 더욱 돈독히 하며 어려운 인연은 지혜롭게 풀어가시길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모든 인연에는 배움이 있고 의미가 있으니 좋은 인연이든 어려운 인연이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대하시면 복이 따라옵니다. 이제 12월의 행운 색상을 음양오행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본명인 병화진토와 12월의 수기운을 조화시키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색상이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첫 번째 행운 색상은 초록색과 청록색입니다. 오행에서 목의 기운을 나타내는 색으로 수생목 목생화의 원리에 따라 수의 기운을 받아 여러분의 화 기운을 강화시켜줍니다. 12월에 수의 기운이 강한 만큼 목의 색상을 활용하면 물을 나무가 흡수하듯 좋은 기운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초록색 계열의 옷이나 액세서리를 착용하시면 좋고 집이나 사무실에 작은 화분을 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행운 색상은 흰색과 금색입니다. 금의 기운을 상징하는 색으로 토생금 금생수의 흐름을 만들어 여러분의 토 기운을 적절히 설기하고 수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특히 금색은 재물운을 상징하는 색이기도 하여 12월의 재물운을 더욱 활성화시킵니다.
흰색이나 은색, 금색의 소품을 가까이 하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행운 색상은 밝은 노란색과 베이지색입니다. 토의 기운을 나타내는 색으로 여러분의 본래 기운을 강화하고 안정감을 주는 색입니다. 12월에 수의 기운이 강해 불안정할 수 있는 토의 기운을 보강하여 중심을 잡아줍니다. 노란색 계열의 옷을 입거나 베이지 톤의 인테리어를 활용하면 마음의 평화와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색상은 짙은 검정색과 진한 남색입니다. 수의 기운을 나타내는 색으로 이미 12월에 수의 기운이 강한 상태에서 이 색상을 과도하게 사용하면 수극화로 인해 여러분의 화 기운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소량 사용하는 것은 괜찮지만 전체적인 복장이나 주변 환경을 이 색으로 통일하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12월의 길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음양오행과 천간지지의 조화를 분석하여 1976년 용띠 여러분께 가장 좋은 날들을 선정했습니다. 첫 번째 길일은 양력 12월 3일 수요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10월 14일로 병오일에 해당합니다. 병화와 오화의 만남으로 화의 기운이 강한 날입니다. 여러분의 본명인 병화와 같은 기운이라 자신감과 추진력이 최고조에 달하며 정해월의 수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수화기제의 길함이 완성됩니다. 이날은 중요한 계약이나 사업 시작, 면접이나 시험 등에 매우 길합니다. 두 번째 길일은 양력 12월 8일 월요일입니다. 음력 10월 19일로 신해일입니다. 신금과 해수의 만남으로 금생수의 흐름이 만들어지며 여러분의 진토와 신금이 육합을 이루어 최상의 길일입니다. 이날은 재물운이 극대화되어 투자나 금전거래, 중요한 구매에 매우 좋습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도 귀인을 만나거나 좋은 소식을 듣는 날입니다. 세 번째 길일은 양력 12월 13일 토요일입니다. 음력 10월 24일로 병진일에 해당합니다. 이날은 여러분의 탄생일 천간지지와 완전히 동일한 날로 60년에 한 번 돌아오는 매우 특별한 날입니다. 본명일은 자신의 기운이 우주의 기운과 일치하는 날로 하고자 하는 일이 모두 순조롭게 풀리는 최고의 길일입니다. 새로운 시작, 중요한 결정, 소원 빌기 등 무엇이든 좋은 날입니다. 네 번째 길일은 양력 12월 20일 토요일입니다. 음력 11월 1일로 계해일이며 무자월의 시작일입니다. 계수와 해수의 만남으로 수의 기운이 매우 순수하고 강하게 흐르는 날입니다. 이날은 지혜와 통찰력이 높아져서 공부나 연구, 기획 업무에 탁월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달의 시작으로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목표를 설정하기에 좋습니다. 다섯 번째 길일은 양력 12월 25일 목요일입니다. 음력 11월 6일로 무진일입니다. 무토와 진토의 만남으로 토의 기운이 강화되는 날입니다. 여러분의 본명 지지인 진토와 같은 기운이 흐르며 무토의 산과 같은 안정감이 더해져 매우 든든한 날입니다. 이날은 부동산 거래나 집안의 중요한 일, 장기적인 계획 수립에 길합니다. 크리스마스이기도 하니 사랑하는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시면 행운이 배가 됩니다. 여섯 번째 길일은 양력 12월 29일 월요일입니다. 음력 11월 10일로 임신일입니다. 임수와 신금의 만남으로 금생수의 흐름이 자연스럽고 신금은 여러분의 진토와 육합을 이루는 귀한 날입니다. 한 해의 마무리를 앞두고 올 한 해를 정리하고 새해를 준비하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감사의 마음을 전하거나 용서를 구하는 일, 화해하는 일에도 매우 길합니다. 이 6개의 길일에는 특별히 중요한 일정을 잡으시고 새로운 시도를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날이 나쁘다는 의미는 아니며 이날들이 특히 더 좋은 기운이 흐른다는 것입니다. 12월을 지내시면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해 을사년은 여러분께 많은 변화와 도전이 있었던 해였을 것입니다. 목화의 강한 기운 속에서 때로는 지치고 힘들기도 하셨을 겁니다. 이제 12월 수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그동안의 뜨거움을 식히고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힐 수 있는 시간이 왔습니다. 명리학에서 화는 열정과 행동을 의미하고 수는 지혜와 성찰을 의미합니다. 12월은 한 해를 돌아보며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무엇을 이루었는지, 무엇을 배웠는지, 어떤 사람을 만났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모든 경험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토의 기운을 가진 여러분은 원래 모든 것을 포용하고 품는 힘이 있습니다. 남을 탓하거나 환경을 원망하기보다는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는 지혜가 있습니다. 12월에는 특히 이러한 여러분의 장점이 빛을 발하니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아끼지 마세요. 재물에 대해서는 욕심을 부리지 말고 적당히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수는 재물을 상징하지만 물이 너무 많으면 범람하듯 과한 욕심은 오히려 해가 됩니다. 필요한 만큼 얻고 나누는 것이 진정한 부자의 마음가짐입니다. 건강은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한 해 동안 열심히 달려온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보살펴 주세요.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이 최고의 보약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진심과 정성이 통하는 시기입니다. 작은 배려와 관심이 큰 감동을 주고 소중한 인연으로 발전합니다. 먼저 다가가고 먼저 손 내미는 용기를 가지세요. 2026년 병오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12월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내년은 화의 기운이 더욱 강해지는 해로 여러분께는 큰 기회의 해가 될 것입니다. 12월에 잘 준비하고 계획을 세우시면 내년 한 해를 성공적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숨을 쉴 수 있음에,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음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곁에 있음에 감사하세요. 감사는 더 많은 복을 불러오는 가장 강력한 주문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오늘 하루 감사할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그러면 하루가 전혀 다르게 느껴질 것입니다. 1976년 병진생 용띠 여러분, 여러분은 하늘을 나는 용처럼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분들입니다. 때로는 땅에 내려와 쉬어가기도 하지만 결국 다시 높이 날아오르는 것이 여러분의 운명입니다. 12월은 잠시 숨을 고르며 더 높이 비상하기 위한 준비의 시간입니다. 이번 달 여러분께 찾아올 모든 좋은 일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따뜻한 연말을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작은 소원부터 큰 꿈까지 모두 이루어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희망과 용기를 드렸다면 정말 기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한 분 한 분의 소원을 읽으며 좋은 기운을 듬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도록 하늘에 빌어드리겠습니다. 12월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웃음꽃이 피어나는 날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2025년의 마지막 달 아름답게 마무리하시고 2026년 새해에는 더욱 큰 복과 행운이 함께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복 많이 받으세요. 천운꽃 선녀였습니다.